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일 시가총액 오천억 이상 종목들 중에서 거래대금 역시 삼십억 원 넘는 종목들의 개별 데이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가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하며 보합 수준을 기록한 가운데 개별 종목 가운데 가장 큰 폭의 상승률을 보인 종목은 솔루스 첨단 소재였습니다. 시가총액이 삼조 원 이상 되는 중대형주 중에서는 실리콘투와 엔씨소프트, 넷마블과 에이피알 등이 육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습니다. 수급 상황을 살펴보면 오늘은 외국인이 천억 이상 순매수를 했지만 기관이 이천사백억 이상 순매도를 기록하며 외국인과 기관 합계 천억 이상의 순매도가 발생하였습니다. 오늘 외국인 단독으로 가장 많은 순매수를 기록한 종목들의 순서입니다. 외국인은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천억 원 이상 순매수하였습니다. 기관 단독으로 가장 많은 순매수를 기록한 종목들의 순서입니다. 외국인과 기관 합계 수급이 가장 좋은 종목들의 순서입니다. 시가총액 대비해서 가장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진 종목들의 순서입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이 급증한 종목들의 순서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상승폭이 크거나 하락폭이 큰 종목들이 대부분 거래량이 급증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은 대부분 상승한 종목들이 전일 대비 거래량 급증 상위 종목을 차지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체결 강도가 가장 높은 종목들의 순서입니다. 체결 강도는 단독으로 보는 지표가 아니라 반드시 거래대금과 수급을 함께 고려해야 하는 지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체결 강도와 거래대금 그리고 수급까지 삼박자가 조화를 이룬 종목으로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을 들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평균 체결 강도 관점에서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오 거래일 동안의 평균 체결 강도가 급격하게 증가한 종목들은 최근 들어 매수세가 매도세를 압도하고 있다는 의미로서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최근 들어 체결 강도가 급격하게 증가한 종목인 비지에프 리테일과 데브시스터즈, 지에스와 넥센타이어, 엔씨소프트와 에스오일 등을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에는 최근 오 거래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급격하게 증가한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오 거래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가장 많이 매집한 종목 중에서 수급 상황이 좋은 종목으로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그리고 카카오를 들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개별 종목 데이터 분석을 마무리 짓겠습니다.